앞니 임플란트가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왜 생기는 걸까요?
앞니는 치아 간의 거리가 좁고 뼈가 얇기 때문에 앞니 전용 임플란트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끄럽게 이제 영구처럼 치아 빠졌는데 웃고 얘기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올려드리는 겁니다.
원장님, 궁금한 게 이 임플란트를 심을 때 어디가 가장 난이도가 높아요?
어디일 것 같으세요?
음, 앞니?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앞니가 이제 아무래도 드러나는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심미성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기능만 생각하면 되는 어금니와는 또 다른 이제 고민 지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해주는 남자들 임종우 원장입니다. 여러분, 앞니 임플란트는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고려할 것들이 많은 고난이도 치료이기 때문에 병원과 술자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앞니 임플란트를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심을 수 있는지, 어떤 부분들을 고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중에 왜 앞니 임플란트가 가장 난이도가 높을까요? 그 이유는 앞니는 뼈와 잇몸이 얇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눈에 너무나도 잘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잇몸을 다룰 때 기능적인 부분뿐만이 아니고 심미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잇몸은 워낙 예민하고 변화무쌍한 조직이기 때문에 어떻게 얼마만큼 변할지에 대한 경험적인 지식이 뒷받침되어 있지 않다면 처음 치료 계획부터가 잘못 세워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변화량을 반드시 고려해서 어떤 임플란트의 직경과 길이를 선택을 할지, 그리고 이 선택한 임플란트를 어떤 각도, 위치, 깊이에 식립을 할지 수술 과정에서부터 굉장히 변수와 고려 과정들이 많은 수술입니다. 또 수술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이쁘고 자연스러운 앞니 임플란트를 만들게 되려면은요, 잇몸 성형술이나 잇몸 재생술이 필요한지를 또 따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난 후에는 잇몸 상태와 주변 치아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어떤 형태, 어떤 종류, 어떤 재료의 보철물들을 사용을 할지를 잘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니가 영구처럼 빠진 채로 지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수술 후에 없어진 치아를 어떻게 하면은 가장 빠르고 불편하지 않게 회복을 할지 임시치아에 대한 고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고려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굉장히 복잡다단한 수술이다 보니까 부작용이라든지 아쉬움이 보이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실제로 사례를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임플란트나 지대주가 비쳐가지고 까맣게 보이는 경우. 이거 지금 임플란트 잇몸이랑 뼈가 다 내려와가지고 임플란트 뿌리가 다 드러난 거 보이시죠? 이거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잇몸을 재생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덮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뼈라든지 잇몸이라든지 이게 굉장히 얇은데 이런 거를 고려하지 않고 너무 앞으로 심거나 너무 굵은 직경의 임플란트를 심거나 이렇게 조금 수술 계획 자체가 잘못된 경우에 굉장히 쉽게 생겨버릴 수 있는 문제 지점이고요. 앞니 같은 경우에는 불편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부위입니다.
두 번째, 임플란트 뿌리가 노출되고 염증이 생기는 경우. 이것도 이제 첫 번째랑 비슷한 케이스죠. 뿌리가 원래 드러나야 되지 않아야 될 부분들이 드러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염증이 생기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빨간색으로 박스를 해놓은 부분들을 보면은 임플란트의 주변이 뼈로 둘러싸여져 있는 게 아니고 잇몸밖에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임플란트 보철이 지나치게 비심미적인 경우. 딱 보셔도 이제 임플란트의 색상이라든지 잇몸 부위의 마감도, 길이 이런 것들이 주변과 전혀 조화롭지 않고 어우러지지가 않으면서 한쪽만 잇몸이 쭉 내려간 상태로 그냥 임플란트가 완성이 되어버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심미적으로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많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사례입니다. 임플란트 보철이 위아래 관계가 안 좋아서 깨지거나 마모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앞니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어금니랑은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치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위랑 아래에 적절한 공간이라든지 관계를 형성을 해주지가 않으면은 서로 이제 막 부딪히는 거예요. 부딪히더라도 중간중간에 정기검진을 오면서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런 관리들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금방 깨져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앞니뿐만이 아니고 어금니도 다 깨지고 많이 이제 마모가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치아가 굉장히 뒤틀어진 형태를 많이 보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다시 해드린 케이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니 임플란트가 고난이도 시술이다 보니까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왜 생기는 걸까요?
결국에는 부족한 뼈나 잇몸에 대한 충분한 고려를 하지 않은 치료 계획과 수술 방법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뼈가 부족하다면은 지비알, 치조골 재생수술을 잘 해줘야 되고, 그래도 부족하다면은 사실상 임플란트를 해서는 안 되는 케이스인 거죠. 그리고 잇몸이 부족하다면은 치주 재생수술 혹은 잇몸 재생술 같은 것들을 동반을 해서 반드시 잇몸에 대한 조작을 같이 동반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앞니 임플란트를 할 때 중요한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플란트 종류입니다. 앞니는 치아 간의 거리가 좁고 뼈가 얇기 때문에 앞니 전용 임플란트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분은 교정을 하시고 상실된 앞니 하나를 회복하는 케이스였는데 엠에스 타입 임플란트라고 이 점 오 밀리미터 아래 앞니 전용 임플란트를 사용한 경우입니다. 조그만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딱 봐도 정확하게 들어가야 할 위치에 잘 들어갔고 삼 점 영 밀리미터조차 쓸 수 없는 공간이라는 것을 엑스레이 상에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잇몸 성형술과 잇몸 재생술의 유무. 요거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증례죠. 잇몸 모양이 어색하면 결국 주변 치아와 어울리지 못하여 관리가 힘들어질 뿐만이 아니라 가짜 치아라는 것이 너무 티가 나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자신감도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런 잇몸에 대한 처치가 필수적으로 동반돼야 되는 케이스들이 앞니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잘할 수 있는 병원인지 요목조목 따져봐야 됩니다.
세 번째, 보철물 종류. 잇몸 재생술까지 동반했는데도 잇몸 타입 자체가 워낙 얇은 분들은 유독 임플란트의 티타늄 허리 부분이 비쳐가지고 잇몸이 까맣게 보입니다. 이 때문에 가짜라는 것이 티가 많이 나는 거죠. 이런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지르코니아로 만든 abutment입니다. 지르코니아 abutment가 무조건 만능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티타늄으로 완전히 통으로 만든 abutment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파절 확률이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잇몸 자체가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정말 심하게 비치는데 웃을 때나 말할 때마다 잇몸이 잘 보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어둡게 비치는 현상이 굉장히 도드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분들에 한하여 지르코니아 abutment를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비치는 게 하얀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니는 어쨌든 비어있는 시간이 있을 수가 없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부끄럽게 이제 영구처럼 치아 빠졌는데 웃고 얘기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거를 어떻게 가려드리느냐가 중요한데, 가장 좋은 방법은 one day로 그냥 임시치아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전체 임플란트에 준하는 케이스였는데 첫날에 오셔가지고 위에 앞니 쪽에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고 바로 당일에 오후에 하이니스라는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임플란트 임시치아를 올려드린 케이스입니다. 모든 케이스에 적용할 수는 없지만 환자 입장에서는 가장 편안한 방법이 되겠죠. 그럼 앞니 임플란트를 모두가 다 해야만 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야만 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해서는 안 되는 케이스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뼈와 잇몸이 너무 쪼그라들고 얇아져서 골 재생술이나 잇몸 재생술로도 복구하는 게 힘든 케이스라면은 사실상 기능적, 심미적 부작용을 생각해서라도 양 옆에 치아를 이용을 하는 브릿지로 가는 것이 옳을 경우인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앞니 임플란트를 많이 해본 곳, 그 다음에 앞니 임플란트에 대한 좋은 임상 증례를 많이 가지고 있는 곳을 잘 찾아가셔가지고 치료 계획을 정확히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치료를 잘 진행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앞니 임플란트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임플란트 수술에 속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기능적인 부분뿐만이 아니고 심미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 뼈가 너무 얇거나 잇몸이 너무 얇거나 하면은 제대로 된 뼈 이식, 제대로 된 잇몸 재생술 이런 것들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심미적으로 막 비쳐 보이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녹아내리거나 깨지거나 이런 현상이 굉장히 자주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눈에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티가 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는 보철물의 종류, 임플란트의 종류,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수술을 하는지 여러 가지에 대한 다양한 고려를 해봤고 할 수 있는 병원과 의사를 잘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